소매상 전방에서는 한 4,000원에서 4,500원. 생와사비 청정원. 정원아! 청정원, 정정원. 원산지는 일본이네요. 후쿠시마는 아니겠지. 요거는 이제 사이다 복숭아 맛, 영어로 하면 피치 맛. 롯데 칠성에서 내한테 이렇게 광고를 해달라고 보내준 건 절대 아니고 내가 돈 주고 샀다. 맛 한번 볼까? 와, 이거 봐봐. 투명이다. 미친 거 아이가? 무슨 틴트가 지가. 한번 먹어볼게 누나. <laughs> 이게 40g이거든. 미쳤다. 이거 식감이다, 식감. 아, 먹을만하네. 뭐 40g 뭐. 남자니까 이거 한 개는 센 걸로 묶고 네 개는 요 물에 풀어가 먹으면 되겠다. 맞지 성희 누나? 어? 이런 거는 건강식으로 팬이 사준 건 아니고 내가 샀다. 이게 단 줄 알았더니 안 다네. Berry berry strawberry 블루베리 씨 달아야지. 한 개도 안 다네. 한 3분의 1 정도 먹었네.
정관장 에브리타임.
아, 맛있다. 달콤한 게 맛은 있다. 아, 맛있긴 해. 씨. 한 개를 다 먹으려고 했는데. 아, 이게 씨 투명 튜브고. 또 흔드는 건 자신 있다. 혼자 산지 좀 돼갖고. 아, 색깔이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아니다. 내가 화장실에 한번 갔다 올게. 우선 여러분들 기도합시다. 생각보다 희석이 잘 되네요. 일이 뜨네. 가까이 계시는 분 있습니까? 한 모금 드릴게. 예, 와사비에서 취두부 냄새가 나지? 아, 아주 예, 먹을만해요. 속이 왜 쓰리지? 와사비 그래 몸에 나쁜 음식이 아닌데. 한 모금밖에 안 먹었는데 잠시 화장실, 화장실. 미션 하지마. 이건 뭐 화해. 아이고, 이거 해야지. 진행 중인데 누나 화를 내면 안 되지. 아, 맛있다. 아, 아우, 어우. 아, 시원하다. 앞뒤로 똑같은 전화번호가 아니고 앞뒤로 다 나왔겠네. 아, 와, 토를 얼마나 해놨는가. 어제 먹은 거 다 나왔다. 막 얼마 안 남았다.
아, 더 이상 방송을 안 될 것 같아요. 예, 너무 죽을 것 같아요 진짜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